그냥 막 푼대.
네.
에프엑스는 삼 차잖아. 오케이?
네.
삼 차의 다항식이제.
네.
야, 삼 차 나를 봐라. 삼 차니까 얘를 이렇게 놓는 센스. 물론 여러분은 없겠지만.
오,
<laughs> 물론 없겠지만 이라니요, 선생님.
너무 똑똑하신다.
x에 대한 다항식으로, x 빼기 일에 대한 다항식으로 고치면, 자 봐요. d가 일인 거 보이냐?
D가 왜 일이죠? 일이죠. 네, 일이네요.
c는 영인 거 보이냐?
왜죠?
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지네.
네, 그렇죠. 네, 그렇죠.
여기까지 이해가? 아니, 일을 뺀 게 x 빼기 일의
맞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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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제곱으로 나눠지니까 이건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.
저 잘못, 처음부터 잘못 이해했어요. 이제 알겠어요.
아, 됐죠. 자, 그 다음은
그리고
얘가 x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 했잖아.
네.
그래서 난 여러분 눈치를 보고 있어요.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야?
영.
영이지. 그럼 f 마이너스 일은 영이냐? 아, 마이너스 일이지.
네.
여기까지 이해가냐? 눈치 보고 있다니까. 얘를 x 더하기 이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 라고 하니까, 라고 하니까 미분을 해서
아,
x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 된다고.
네.
아,
요게 일이 있던 어떤 미분하면 영 되니까. 그래 우리가 쓸 거는 뭐였어? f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인 거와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인 거를 쓰면은 얘가 나와요. 자, 그러면 미분한 거에 마이너스 일 넣어봐. 아, 그냥 여기 넣을까? 마이너스 일 넣어봐. 얼마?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팔 에이, 마이너스 일 넣으면 더하기 사 비 더하기 일이잖아. 기분이 좀 나쁘지만. 그러면 넘기면 사 에이 빼기 이 비는 일인가요? 한 개 나왔지? 미분해서 마이너스 일 넣으면
와,
삼의 x, 어, 삼 에이에
삼
삼 에이에 x 빼기 일의 제곱 이 비의 x 빼기 일. 이제 얘는 어차피 영이니까 상수고, 여기에다 뭘 넣어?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얼마냐? 사, 아, 사가 아니고
십이
두 번째가 십이 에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 비는 영.
네.
어, 정말로 연립하면 b는 얼마? 삼 에이라고. b에 삼 에이 넣으면 마이너스 육 에이, 좀 더하도 마이너스 육 에이, 마이너스 이 에이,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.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, 이분의 일 넣, 어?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넣으면 에프 이를 구하라니까 에프 이는 이 넣으면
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영 더하기 일.
는 마이너스 일.
근데 그, 어, 원래는 어떻게 풀어요?
난, 나는 얘를 원래는 원래는 어떻게 푸냐? 모르겠는데. 어쨌든 미분을 이용해서 푸는 거, 아, 요렇게 푸는 거 다 안 가지고 내가, 내가 제일 좋은 풀이라고 생각한 건 요렇게 놓는 게 제일 좋은 풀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. 오케이? 근데 원래는 왜 풀었냐? 뒤에 거 알고 싶잖아, 지금.
네.
됐냐? 아, 뒤에 풀이가 어디 되는지를 알고 싶잖아. 일단 요 풀이는 이해가 가냐?
네.
그 다음에는 왜 나올까? 왜 풀었을까? 얘가 왜 풀었을까?
뭐가요?
그러니까 이건 미분을 이용하면 안 되니까.
선생님, 지난번에 제곱 나와가지고 되게 다채롭게 풀어주셨는데.
아, 그래? 몰라, 난 기억이 없었어. 자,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? 에프엑스 빼기 일은, 에프엑스는 할게. x 빼기 일의 제곱 큐엑스 더하기 일인 거지. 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q 다시 x 빼기 일이잖아. 요게 두 개가 항등식으로 같은 거 맞지? 근데 얘가 f가 몇 차인데요? 삼 차의 다항식이잖아. 그래서 삼 차니까 이게 몇 차 되는 거지?
일 차.
일 차가 되겠죠. 여기 끼워 맞추는 거야. 일 차인데 얘를 뭐로 둘까? 에이엑스로 둘까요?
왜요?
삼 차니까 일단 에이엑스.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상수를 적어야 돼. 상수를 b로 적나? 알았다. b. 그럼 여기서는 뭔데? 역시 에이엑스지.
네.
b는 아니야. 여기 상수항이 뭐지? 영 넣는 게 상수.
어, B 더하기 일.
그럼 여기 영 넣는 게
B 빼기 일? 아니, 어떤 거 빼기 일.
b 더하기 이가 돼야 되는 거네.
네.
여기까지 이해가? 그럼 이건 무슨 식인데? 항등식이니까 계수 비교해서 에이비 구하겠지.
B, 네.
아, 미분 안 하고, 미분.
자, 요렇게 된 상황에서 수치 대입을 할까? 그냥. 이건 항등식이니까 전개해서 계수 비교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x에 어차피 뭐야? 미지수 몇 개인데? 식은. 식은 두 개 나오면 연립할 수 있잖아.
네.
그래서 x에 일 넣어봐. 어떻게 돼? 영이고 일 넣으면 사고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뭐야? A 더하기 B 더하기 이 빼기 일.
선생님, 근데 x에 일을 넣으면 일 아닌가요?
어, 일. 오케이. 오, 날카로웠어. 일. <laughs> 그래서
A 더하기 B 더하기 이는 이분의 일.
A 더하기 B 다는
마이너스 이분의 삼.
잠깐만.
이분의 삼.
이분의 삼이야. 마이너스 이분의 삼.
마이너스 이분의 삼.
오케이. 그럼 x에다 뭘 대입해? 마이너스 일을 넣어.
네.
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게 영 되잖아. 마이너스 일 넣으면.
마이너스 일이 되죠.
마이너스 일 넣으면 사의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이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
네. 오른쪽 거 마이너스 선생님
마이너스 일.
일.
방금 영 된다고 하셨어.
아, 오케이, 쏘리. 그러면 되게 좋아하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분의 일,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.
마이너스 이분의 일.
또 연립하면, 더하면 b는
일. 이분의 일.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이 더하면
마이너스 이예요.
이분의 삼인데,
아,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?
마이너스 일 아니에요?
어, 얘도 참 잘하네. A는
이분의 일.
이분의
A가 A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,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.
아니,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마이너스 이분의 일.
따라서 F는 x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마이너스 일 이잖아. 어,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. 그래서 에프 이는 이 넣으면 일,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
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.
이렇게 나오겠지. 아까 마이너스 일 맞았나?
네.
어, 그래, 이렇게. 얘는 이렇게 풀어 나갔는데,
아까 마이너스 일이었나?
몰라.
모르겠어. 잠깐만요. 아,